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금일 일월 육일 물때는 여섯물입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일 먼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정품 백미 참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십오 점 칠 킬로그램 나옵니다. 마리당 이십사에서 이십오, 윗단은 이십육에서 이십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평균 이십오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곧 민족 대명절 설날입니다. 제수용 생선으로도 제격입니다. 오늘은 내일이 택배가 쉬는 날이다 보니 많이 준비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참조기 비닐 및 손질까지 가능합니다. 손질비는 한 상자에 이만 원, 반 상자에 만 원 있습니다. 백미 참조기 한 상자에 육십팔만 원입니다. 반 상자에 삼십사만 오천 원입니다. 스물다섯 마리는 십칠만 오천 원입니다. 오늘은 한정 수량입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다음은 오랜만에 준비한 안강망 풀치입니다. 한 상자에 십팔 킬로그램 내외로 나옵니다. 마리당 약 이 지에서 이 지방까지 나오네요. 약간씩 뱉어진 것은 있습니다. 오랜만에 준비한 안강망 풀치 한 상자에 팔만 원입니다. 반 상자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다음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물오징어입니다. 칠 점 오 킬로그램에 스물네 마리에서 스물다섯 마리 정도 나옵니다. 칠 점 오 킬로그램에 팔만 오천 원입니다. 명절 전에 미리 구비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물오징어도 한정 수량입니다. 다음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선도 좋은 안강망 횟감용 자랭이 병어입니다. 저번과 같이 오늘도 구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겠습니다. 반짝반짝 선도 좋은 횟감용 자랭이 병어 구 킬로그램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한정 수량입니다. 다음은 인기 정말 많은 선도 좋고 통통한 생물 고등어입니다. 보시다시피 바다에서 막 건져 올린 것처럼 싱싱합니다. 한 상자에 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. 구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겠습니다. 열일곱 마리에 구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. 구 킬로그램 열일곱 마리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. 한정 수량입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